네빈 로드에서 <laughs> 9번 버스 타고 오코넬 스트리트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한 정거장 더 갔네요. 다시 뒤로 31A 버스를 타고 호스로 바로 갑니다. 승민이 언니. 저 오래 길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laughs> 앞자리에는 <laughs>
찍혀?
찍혀요. 아직 반 정도 더 남았는데 힘드네요. 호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호스 마켓이고 사람이 많네요. 차 엄청 많아요. 아이고. 예쁘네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호스 마켓에 가보겠습니다. 짠.
Fish and chips.
우와. <gasps>
그 noodle 파는 데 있다 있거든? 근데 동양인이 파는데 진짜 잘생겼어.
noodle요? 차우더? 트램 차우더?
저기
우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맛있겠다.
예쁘다. 여기서 사 먹어요, 우리.
잠깐만.
이렇게 젤리도 팔고, 우와. 목걸이랑 먹을 거 엄청 많이 팔고 있어요.
규모는 그렇게 안 큰데 되게 알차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잠깐 보고 일단은 피시앤칩스 먹으러 가려고 나왔어요. 지오프 브로스에 왔고요. 메뉴판은 이렇게 돼 있고 피시앤칩스랑 이렇게 버거도 있고 많아요. 네, 저희는 cod 하나 주면 cod가 대구류의 생선이에요. 피시앤칩스 10유로 25센트 나왔고요. 기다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갖고 다시 호스마켓으로 가서 같이 사서 먹겠습니다. 치킨 누들도 <laughs> 이렇게 치킨 누들 이렇게 샀고 저기 벤치에 앉아서 먹을 거예요. 열심히 잘라주시는
안녕하세요.
<laughs> 출연.
나 유튜브 출연? 첫 출연?
<laughs> 네.
민망하네요.
이렇게 먹을까요?
거기서 먹지. 그냥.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그 유명한.
먹어보겠습니다. 일부러 소금을 조금 넣었어.
짤까봐.
맞아.
아빠 있잖아, 여기 샀네. 근데 그것도 좀 짠 거 같아. 사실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좀 시갈스?
떼들이 이렇게 왔어. 얘네 미쳤나봐. 뭐야, 얘네 왜, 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어. 어떡해. 진짜 망한 것 같아. 놀랬잖아, 놀랬잖아. 야, 여기 너무.
우리 어디 갈까요?
<laughs> 아, 무서워. 야, 무서워. 너 안 가? 무서워 죽겠네.
이거 어때? 난 이거 먹을 바에 이걸 두 개 먹겠어. <laughs>
아니, 많이 안 먹어서 잘 모르겠는데 막 크게 먹어볼게요.
근데 막 괜찮긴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 소스 맛있다?
응, 이 소스.
응. 응. 맛있지 않아?
양념치킨 소스 맛나요? 한국의 맛.
아, 진짜 치킨이랑 떡볶이가 얼마나 먹고 싶은지.
치킨 먹고 싶어. 먹기가, 아이고.
다 부서진다?
먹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바람도 엄청 불고.
아, 저게 진짜 나한테 죽을라고, 저게. 와, 놀랬네. 설마 난 똥 싼 거 같은 거 아니지? 이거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겁이 없네.
근데 피시앤칩스 진짜 맛있네요.
응, 맛있어. 아, 미안. 응? 오디오 겹쳐서.
라지콘 2개 샀어요. Thank you.
나 아까 그거랑 똑같네.
이렇게 받았어요. 그치. 짠. 짠. 예쁘다. 먹어볼게요.
찍혔어?
<laughs> 내 뒤로 왔어.
근데 틴트가 다 묻어.
응.
뒤로 뒤로.
이렇게 피해서 먹어야 돼.
그럼 너무 빨리 온다.
나 왜 이래? 너무 빨리 녹는데?
입에 다 묻어요. 응. 먹기가 힘들어요. 맞죠? 언니 되게 이쁘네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먹기가 좀 진짜 힘들다.
진짜로 우유 맛. 여긴 크래비 조라는 데고요. 저기 뭐지? 비스호프에도 아이스크림 팔긴 하는데 여기도 맛있네요. 아, information 이렇게 세 가지 코스가 있네요. Hello. 아, 초록색 코스가 1시간 반.
너무 오래 걸려.
다른 거 다 2시간인데? 2시간, 3시간, 4시간? <laughs> Green course is very short.
Short. Yeah. 나 왜 이렇게 더 어려 보이는 거야?
초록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한 장 꺼내?
한 장? 두 장?
두 장?
언니 한 장, 나 한 장.
어? 보라색 코스도 있는데?
저 4시간.
뭐야?
Thank you. Bye. 우리가 일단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호스 하이킹 코스 따라서 가고 있어요. 입구 찾아가지고. 예쁘다.
여기가 아마도 호스헤드 픽인 것 같아요.
우와.
사람들이 여기서 다 사진 찍고 있어. 바다. 언니 일로. 정상인가요?
네!
<laughs> 정상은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여기 엄청 무서워. 사진 찍었는데 너무 추워서 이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콧물 나와. 진짜 여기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옷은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추워요. 어떠셨나요?
콧물이 주룩주룩 나와요. 어제 먹었던 탓인가?
인썸니아 카페입니다. 여기 엄청 많아요. 더블린에도 엄청 많고 약간 스타벅스 비슷한 느낌? 조용하다. 대박. 이런 빵류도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얼음 먹어가지고. 저기 보이는 저기가 제 집이고요. 이제 또 씻고 공부하다가 편집해야겠습니다.